오직커리어의 커리어코치 제이슨입니다. 지금 회사에 대해서 아, 내가 직장을 더 다녀야 할까? 아, 이게 정말 계속 이대로 있는 게 맞을 것인가 라는 그런 고민을 하고 있지 않나요? 이직을 할 때 어떤 타이밍에 이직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 거거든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이직할 타이밍이 됐는지 아닌, 안 됐는지를 확인할 수 있을 거니까요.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잡코리아에서 직장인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한 결과를 보면은 약 칠십육 퍼센트가 이직에 대한 고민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고민이 어떤 내용이었냐면 연봉에 대한 불만이 있는 내용, 조직 문화가 안 맞는 거, 상사와의 갈등, 그리고 성장하지 못하는 부분이었습니다. 보통 이직에 대한 고민은 일 년차, 삼 년차, 오 년차 이런 순서로 홀수 연, 연차수가 되면은 이직에 대한 고민을 한다고 하거든요. 저도 한 삼 년차 정도 됐을 때 어, 내가 이 직장에서 더 배울 게 있나? 더 할 수 있는 게 있을까라는 이직에 대한 고민을 했던 기억이 있거든요. 어, 이직은 이제 욕심이 아니고 생존의 방향이다라고 이야기를 할 정도로 직장인들이 이직에 대한 생각을 많이 하고 의사결정을 하는 케이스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어떤 타이밍에 내가 이직을 하는 것이 좋을지에 대해서 제가 두 가지 관점에서 설명을 드릴 거거든요. 첫 번째는 내적 신호와 두 번째는 외적 신호에 대한 내용입니다. 어, 내적 신호는 어, 출근을 하는 것이 괴롭다라고 느껴지는 어떤 감정적인 느낌이 있거든요. 직장을 생각을 하면은 출근하는 그 길부터도 굉장히 생각이 많아지고 복잡해지는 그런 감정들이 올 거예요. 아, 이 직장을 다니는 게 어렵겠구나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어떤 일을 해도 성취감이라는 것을 느끼지 못하는 거예요. 내가 맡고 있던 일의 수준이 예전에는 어렵게 달성했다라고 생각했던 일들이 지금은 익숙해지고 너무 쉽게 달성이 되다 보니까 성취감이 점점 줄어드는 거죠. 그리고 동기부여의 요소들이 사라지는 겁니다. 이 일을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마음이 막 우러나와야 되는데 동기부여가 되지를 않는 거예요. 두 번째는 조직이 정체되어 있는 거죠. 이거는 조금 객관적으로 보여지는데 새로운 일을 하거나 매출이 올라가거나 이익이 올라가는 그런 거에 대한 고민이 없고 일하는 방식이 똑같이 계속 반복되는 형태로 흘러가고 있다라고 하면은 정체되어 있는 거거든요. 반복되는 와중에서도 개선할 점들을 찾아서 더 나은 것들을 하려고 하는 의지와 방향성이 있어야 되는데 경영자와 동료들이 모두 만족하고 있다라고 하면은 조직이 정체되어 있을 확률이 높은 거죠. 그리고 회사가 인건비에 대한 이슈가 생겨서 구조조정에 대한 부분을 암시하고 있다라고 하면은 이것도 신호 중에 하나입니다. 누군가가 함께 일하면 안 된다는 메시지를 주다 보면은 이 조직이 전체적으로 다운되는 분위기로 흘러갈 수밖에 없는 거죠. 마지막으로 내가 맡고 있는 업무의 중요성이 떨어지고 업무가 점점 자동화되거나 아웃소싱으로 되어가는 흐름으로 가고 있다라고 하면은 외적 신호에 포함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은 그 직원에게는 어떤 것을 더 해보라고 권하기보다는 현재 하고 있는 일만 잘해도 충분히 잘하고 있다라고 표현을 한다고 하면은 내 앞으로의 업무가 필요 없어진다라는 신호거든요. 내적 신호, 그리고 조직적으로 보여지는 객관적인 외적 신호를 가지고 이직할 타이밍이 됐구나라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일의 기쁨과 슬픔이라는 책에 보면은 버티는 것이 때로는 답일 때도 있지만 도망치는 것도 때로는 전략이다라는 이야기가 있거든요.
지금 현재 어려운 상황을 버티는 것도 답일 수도 있겠지만 때로는 이 상황을 벗어나서 새로운 도전과 시도를 하는 것이 커리어를 더 좋게 만들고 더 점핑할 수 있는 전략이 될 수 있다는 것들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좋은 타이밍, 좋은 의사결정은 어떠한 한 가지만의 요소를 가지고 결정하는 것이 아니고 여러 가지 신호들을 통해서 지금 이 순간이 왔구나라고 결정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 내가 진짜 이직할 타이밍이 됐구나라고 느낀다고 하면은 지금이 바로 이직의 타이밍이라는 겁니다. 어, 조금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이직의 타이밍을 체크할 수 있는 체크 세 가지 관점에서 설명을 해드릴 거거든요. 첫 번째는 성장 곡선에 대한 체크입니다. 이를 통해서 무엇을 배우고 있나요? 배우고 있는 거에 대해서 누군가에게 설명할 수 있고 내 스스로 생각했을 때 떠오르는 것이 있다라고 하면은 지금 성장하고 배우는 것이 있다는 겁니다. 육 개월, 일 년 뒤에 나는 어떻게 성장해 있을 것인가, 내가 성장해 가는 모습들이 예측이 되고 예상이 된다고 하면은 성장 곡선으로 가고 있다라는 거죠. 근데 여기에 만약에 해당이 되지 않는다고 하면 이직할 타이밍이 됐을 수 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내 커리어의 흐름 속에서 이 회사가 어떤 의미가 있는가라는 질문입니다. 지금 회사에서 내가 일을 했을 때 빠른 속도로 성장하면서 커리어의 트랙을 탈 수 있는가에 대한 질문을 해봐야 된다는 거죠. 정체 구간에 머물러 있는 것은 아닌지를 돌아보고 이 정체 구간을 벗어나야 된다고 하면은 빨리 다른 곳으로 이직을 하셔서 더 성장할 수 있는 환경으로 바꿀 필요가 있다는 거죠. 세 번째는 나의 시장 가치를 확인하는 겁니다. 링크드인, 리멤버, 잡코리아, 원티드와 같은 곳에서 내가 충분히 시장에서 가치가 있는 사람인지를 확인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외부의 채용 공고를 확인하는 것이 필요한 게 어떤 사람을 뽑고 있는지, 자격 조건을 갖춘 사람으로 맞춰져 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다른 회사에서 나를 뽑을 수 있는 조건들이 갖춰졌다라고 하면은 내가 이제 시장 가치를 높여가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더 있어야 되는 것일 수도 있거든요. 내가 가고 싶은 회사의 조건을 빗대어 봤을 때 나를 뽑겠는가라고 했을 때 yes라고 답변이 나온다면은 바로 여러분들 준비가 된 겁니다. 그러나 이직을 하면 안 되는 순간들이 있거든요. 어떤 상황에서는 이직을 하면 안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어, 충동적인 생각이 들어서 상사와의 갈등으로 인해, 동료와의 갈등으로 인해 감정적으로 아, 진짜 이 직장 못 다니겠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을 때입니다. 그때는 바로 무엇을 결정하기보다는 충분히 생각해보고 주위 사람들과 이야기를 해보면서 나의 감정이 정리가 되었을 때 이성적으로 판단하고 있는지를 확인해 볼 필요가 있는 거죠. 그리고 퇴사 후에 계획이 전혀 없을 때입니다. 아무런 계획이 없는데 지금 현재 회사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해서 퇴직을 바로 결정하는 것, 좋은 방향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내가 직장을 다니고 있는 상태에서 다른 회사에 합격이 되고 이직을 해야만이 가장 이상적으로 이직을 잘할 수가 있기 때문에 아무런 계획도 없는데 무작정 회사를 그만둔다는 것은 잘못된 선택을 하고 있는 겁니다. 마지막으로는 이직할 곳으로 갔을 때 연봉이 낮아지거나 커리어의 맥락상에 업그레이드 되고 있다는 느낌이 되지 않는다고 하면은 이직을 하시면 안 되는 거죠. 회피하거나 도망치기 위한 이직은 실패할 확률이 높습니다.
인사팀에 있을 때 승진이 안 됐다고 해가지고 급하게 퇴사를 결정했던 케이스가 있었거든요. 자존감도 떨어진 상태이고 외부에 지원을 했는데 합격이 잘 안 되는 거예요. 퇴직을 하기로 결정을 했고 원하는 곳에 합격이 안 되고 누가 봐도 아, 저 회사는 왜 가지? 라고 하는 곳에 합격이 되다 보니까 선택할 수 없는 상황에서 바로 그 회사로 가게 돼서 후회하는 케이스들을 봤거든요. 그래서 이직의 타이밍이 적절하게 되었는지를 확인하고 준비하는 것이 필요한 겁니다. 어, 이직은 사실 타이밍보다 중요한 것은 방향입니다. 어떠한 방향으로 갈 것인지에 대해서 먼저 생각해보고 정리하는 것이 필요하거든요. 코치나 주위에 아는 사람과 한번 이야기를 해보세요. 쭉 이야기를 해보면은 스스로가 정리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가 있거든요. 내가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될지를 정리가 되고 나서 이직할 타이밍을 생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방향성도 정리 안 된 상태에서 이직을 할 타이밍을 생각하고 있다고 하면은 지금 감정적으로 이직을 고민할 확률이 높다라는 겁니다. 이런 케이스가 있었어요. 씨에스 업무를 담당하던 아는 선배였는데 그 선배가 다른 회사로 이직을 했는데 전혀 다른 아이티 업무의 개발자로 이직을 하게 된 거예요. 근데 기회가 오다 보니까 개발을 하겠다라고 넘어갔는데 내가 생각했던 나의 강점이나 잘할 수 있는 업무가 아니고 새롭게 무엇인가를 배우고 완전히 전혀 다른 영역에서 일을 해야 되다 보니까 그게 나, 나의 적성에 잘 맞지 않아서 내가 이직한 걸로 후회했다라는 얘기를 통화하면서 들었던 사례가 있었거든요. 물론 내가 아이티 쪽에 관심이 있고 빠르게 적응할 수 있는 직무의 영역이라고 하면은 이직을 해서 새로운 산업에서 더 잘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내가 전혀 이쪽에 강점이 없고 관심도 전혀 없는데 연봉만 높여준다고 해가지고 이직을 해서 후회하는 케이스들이 간혹 있습니다. 충분히 고민해보고 의사결정을 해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들, 이직할 타이밍은 누가 정해주는 것이 아닙니다. 성장 곡선과 시장 가치, 방향, 이 세 가지를 체크할 수 있다고 하면은 이직 타이밍을 잘 잡을 수가 있거든요. 그 타이밍에 확신이 드는 순간 이직을 준비하시고 그 길로 진행을 해보시면 될 겁니다. 잘 고민해보시고 성공하는 이직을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